안녕하세요, 썬람쥐입니다. 오늘은 걸이식 여과기와 미니외부 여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도 처음 써보는 제품이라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 여러분도 객관적으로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EIKO사의 걸이식 슬림 여과기와 미니외부 여과기입니다. EIKO는 대만에 본사를 두고 있는 회사이고 우리가 잘 아는 테트라와 니소 같은 곳에 OEM을 생산해주는 회사입니다. 주로 일본으로 수출을 하는 곳이라 일본식 이름처럼 불리나 봅니다. EIKO 제품은 우리나라 삼호테크라는 곳에서 국내 총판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리뷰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슬림형 걸이식 여과기 SSFL입니다. 먼저 제원을 살펴보자면 가로 28cm의 높이가 15cm, 그리고 시간당 출수량이 294리터입니다. 수치상으로 40큐브의 어항물을 시간당 4회 돌릴 수 있는 제원입니다. 외관을 살펴보자면 검은색 불투명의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있고 마감이 깔끔하고 세련되게 되어 있습니다. 상부에는 뚜껑이 따로 있으며 우측에는 한 개의 공기조절구와 유량조절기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토출구에는 요철 형태로 되어 있어 조금이라도 물살을 줄여주는 것 같습니다. 슬림 형태인지라 내부 공간이 작다 보니 모터는 여과기 안에 들어가지 않고 수조 안에 넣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 3.8W의 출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본 구성품으로 4개의 여과판이 들어있는데 활성탄 3개와 여과 손매트 1개가 있습니다. 보조용으로 쓸 게 아니라면 기본 여과판 대신에 여과제를 넣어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 여과제를 넣는다면 대략 1리터가 조금 못 들어가는 용량입니다. 거의 완제품이나 마찬가지라 따로 조립이 필요하진 않지만 그래도 모터는 직접 연결하셔야 합니다. 모터 결합부가 고무 형태로 되어 있어 그냥 넣어만 주셔도 될 정도로 간편하게 조립이 됩니다. 연장 파이프를 이용한다면 최대 깊이가 34cm까지 확장되기에 40 사이즈 어항에도 충분히 사용 가능합니다. 기본으로 연결하면 24cm가 나오니 어항 사이즈가 바닥재 빼고 25cm 이상 확보하셔야 합니다. 테스트를 위해 25i 큐브에 설치해 보겠습니다. 여과기의 가로 사이즈가 거의 30cm이긴 하지만 내부 거리 쪽만 보자면 25큐브에 딱 맞을 정도입니다. 사실 모터가 어항 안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굳이 물을 채워주지 않아도 작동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걸 생각 못하고 물을 채워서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설치 후 전원만 연결하면 이렇게 물이 출수가 됩니다. 물살은 유량 조절기로 양을 조절할 수가 있지만 최저와 최고의 차이는 크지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공기 조절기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는 돌려봐도 제대로 효과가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이 제품은 수평 조절기, 즉 뒷면 여과기의 각도를 조절하는 다이얼이 없기에 이런 식으로 뒤를 살짝 받쳐서 수평을 맞춰주는 게 좋습니다. 뒤에 수평을 맞춘다면 두께가 대략 6cm 전후로 나오기에 뒤에 공간이 없거나 부피를 크게 차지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소음은 작은 편입니다. 물 떨어지는 소리와 약간의 모터 소음 정도로 심하지 않습니다. 다만 유리에 모터가 맞닿아 있다면 진동 소음이 날 수 있으니 모터의 각을 돌려서 모터가 유리에 닿지 않게 하는 게 좋습니다. 전체적인 평을 하자면 외형 퀄리티는 우수한 편이고 내부 여과 용량은 작은 편이지만 이건 슬림이니 이해하고 넘어가야 하고 회전 용량은 스펙상으로는 40큐브에 충분한 스펙이지만 실제로는 약간 약한 편에 속합니다. 모터 소음도 양호한 편으로 거의 거슬리지 않는 정도입니다. 이 정도라면 30큐브 어항에 메인으로 사용하거나 아니면 40큐브의 서브용 또는 용도에 맞게 뒤에 공간이 없는 곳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EIKO의 미니외부여과기 BPF-75입니다. 기본 구성품으로는 여과제가 들어있는 여과박스와 호스, 그리고 입수구와 출수구, 선정리 큐방, 그리고 높이 조절용 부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쓸만한 여과제를 넣어줬다는 점입니다. 대부분 아시겠지만 기본 포함되어 있는 여과제는 쓸 수 없는 제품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솜필터에 폴리나젤 필터, 그리고 활성탄과 세라믹 여과제 등 총 4가지를 넣어줘서 그냥 써도 될 정도입니다. 물론 여과력이 더 좋게 하려면 폴리나젤은 다 빼고 여과제로 채워주는 것이 좋습니다. 제품 스펙을 살펴보자면 모터는 3.5W, 회전량은 시간당 180리터로 나와 있는데 이건 제조사에 문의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테스트했을 때 앞에 걸이식보다 배는 세게 나오는데 180리터라는 숫자가 잘못 표기되었던지 아니면 앞에 294리터가 오버스펙 표기인지 암튼 비교해보면 배는 세다고 보시면 됩니다. 표기상으로 두자용으로 나와 있는데 두자용이라면 회전량이 물량 100리터를 기준으로 해도 최소한 3에서 5회는 돌려야 하니 300리터 이상이 나와야 하는데 많이 부족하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확실하게 확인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락킹이 잘 되어 있습니다. 4개의 락장치로 되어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그 여과기보다 훨씬 튼튼하게 되어 있어 마음에 드네요. 이 제품은 외부 여과기로 분류되어 있다 보니 바닥에 내려놓고도 쓸 수 있지만 지금처럼 본체의 걸이식 형태를 채워주면 걸이식 여과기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외부 여과기로 사용할 시에는 입출수구에 직접 호스를 끼우면 되고 수조에 걸어서 사용할 경우에는 작은 조각 호스를 이용해서 결합해야 합니다. 호스를 끼운 후 U자형 파이프를 연결하고 연결 나사를 조여줍니다.
연결 나사는 그렇게 세게 잠그지 않아도 압력 때문에 빠질 염려는 없지만 이왕이면 꽉 잘 잠궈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중간 크기의 호스를 끼우고 입수구와 출수구를 각각 연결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조립은 간단하게 끝이 나게 됩니다. 한번 보면 아, 이게 여기에 연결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딱 나게 됩니다. 다만 중간중간 호스를 이용해서 연결해야 하는데 호스가 연하지 않고 강해서 연결하는데 쉽지만은 않습니다. 힘을 힘껏 주시던지 아니면 뜨거운 물에 살짝 담궈서 조립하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걸이식으로 조립했으니 어항 뒤에 이렇게 걸어두겠습니다. 이제 물을 채워주고 전원만 연결하면 끝입니다. 어항에 걸기 전에 물을 채워주고 모자란 부분은 물 보충 구멍을 통해 가득 채워줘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펌핑 없이도 전원만 연결하면 물이 힘차게 출수되게 됩니다. 딱 봐도 아까 걸이식 슬림 여과기보다 훨씬 출수량이 많습니다. 근데 스펙은 슬림이 294리터이고 이게 180리터라니 어떤 게 잘못되었을까요? 아무튼 유량은 세게 잘 나옵니다. 이 사이즈의 아마존 여과기와 비교해봐도 아마존 여과기보다 훨씬 유량이 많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아마존 여과기의 회전량은 시간당 400입니다. 더군다나 모터는 5W이고요. 3.5W의 모터로 아마존 여과기와 비슷한 성능을 뽑아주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도 제가 오늘 설치한 타입이 걸이식으로 해서 호스로 밀어올리는 힘이 좀 더 적게 드는 점이 많이 작용한 것 같습니다. 아마도 바닥에 놓고 호스를 길게 하면 유량은 줄어들게 될 것 같으니 이왕이면 이런 식으로 걸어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도 있고 걸어서 사용해도 30에는 오버일 것 같고 40 사이즈에 맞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유속이 세게 나오니 메인바를 이용해서 유속을 줄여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유속이 세다고 하니 단점으로 보실 수 있겠지만 유속이 세다는 거는 장점입니다. 그만큼 물을 빨리 많이 회전시킨다는 거니깐요. 자, 오늘은 새로운 브랜드 에이코사의 미니 외부 여과기와 걸이식 슬림 여과기에 대해 리뷰해봤습니다. 여과기마다 특징이 있고 이번처럼 확실히 사용처가 구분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사용할 공간과 특징을 잘 파악해서 자기 어항에 맞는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소개한 두 제품은 준수한 성능의 제품인 것 같습니다. 다만 스펙 표기의 오류는 바로 잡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제품을 들고 다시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아참 미리 말씀드리는데 오늘부터 시리즈로 올라오는 모든 제품은 카페를 통해 이벤트로 내놓을 예정이며 오늘 제품을 제공해주신 삼호테크에서 리뷰 마지막 날 직접 이벤트 사은품 제공도 있으니 영상 하나하나 꼼꼼히 시청해주세요. 그럼 영상 좋아요와 댓글 많이 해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들과 카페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준비하셔요. 그럼 모두 모두 안녕.